이용이 가능한 신설입니다. 근데 기다리시다 떨어지면 안 돼요.
기억해줘.
확인하시고 안전한 놀이기구 이용 부탁드립니다.
떨어지면 바이바이.
우리,
오케이, 안 날아간다는 걸 확인했고.
우리 가온아씨들 괜찮아요?
뭐라고? 찍고 있지.
안 더워요? 덥진 않아요?
너 막 하다 붕 날라간다고 이거. 찍고 어떻게 찍고 있어?
가, 가오들아, 가오들아, 좀 왜 그러니?
가자. 야, 이거 영상 이거 보고 있을 거 아니냐 이거 언젠가는 애들이. 어?
아,
아유, 기억 기억해줘라.
우리 가오들
야, 저기 봐봐.
즐거운 시간 보내요.
우리 일어서 달라.
우리 가온아씨들 소리 질러.
야, 뒤에, 뒤에.
우리 가온아씨들 왼쪽에서 우리 남자 팬분은 어디 안 좋으세요?
애, 애 탈출했다. 애 탈출했다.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여자 친구분 힘들어졌어. 어, 그죠? 여자친구는 힘들다잖아. 왜 그러니?
애 떨어지는 거, 애 떨어지면 어떡하냐 저거.
아, 네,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두 분은 커플이시죠? 우리
제발.
두 분 커플이시죠?
어, 핸드폰 괜찮냐?
아, 두 분은 되게, 어,
그래, 맞다.
이게 유튜브 정신.
그리고 잘 어울리시네요.
자, 유튜브에 올리면 백만 뷰 만들어줄게.
저는 좀 날아가서.
네 얼굴 팔리는데?
네,
아, 그러네. 내가 그럼 유튜브 하면 되지.
어, 두 분은 되게 잘 어울리네요. 남자분 되게 매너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어린이들 날아가는 친구들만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네. 괜찮아요? 그래, 이제 그만해라,
안전벨트
아, 살았다.
이제.
풀거나 쓰시면 어지러울 수 있어요.
<laughs>
아,
바른 자세로 이용 부탁드릴게요.
아, 좀 이따, 좀 이따 이제 타고 있는 거 알지? 이제 그만 탐나자, 우리.
자, 빙글빙글 알록달록 클로에스 출발할게요.
어? 아저씨 그만 태워주고 싶다, 너희들이랑.
출발.
출발.
야, 우리 찍고 있어, 저기서. 어떡해.
가온들아,
가자! 가자!
다 가온들아, 다
얘 생각보다 이거 제, 뭐, 스릴 있을지 누가 알아.
나는 지금 핸드폰 들고 있어서 스릴 더 만끽한데?
자, 우리 가온아들한테
야, 꽉 잡아라. 그거 날라간다, 그거.
간다, 간다, 간다.
야, 그 영상 중간에 끊기면 핸드폰 날라간 거다.
아, 우리 친구 빨리 가서 갑시다.
미쳤어?
왜? 괜찮냐?
어, 어지러워.
아, 잠깐만. 야.
아,
뭐 날라갈 것 같거나 그런 건 아닌데, 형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 야, 좀 아니, 아닌 것 같다. 애들 왜 안 타는지 알 것 같다.
얼굴을 봐, 우리끼리 얼굴을 봐.
에이씨. 깜네.
어, 조재영 안 탄 이유가 있었어.
아, 아, 잠깐만, 토할 것 같아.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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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저히 작은데 얼굴 볼 데가 없을 것 같다. 아, 보면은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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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개 내리지 마. 내리면 어지러워.
야, 야, 내리면.
아, 언제 끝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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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아, 저 꼼꼼한 새끼들 존나 떠들고.
아, 어, 야, 나 소리가 오른쪽에서 들려오는데 뭐냐?
아,
어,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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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하면 안 될까?
아, 아.
어, 야, 야, 야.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왜? 야, 진- 야, 진짜 토할 것 같다.
아, 아, 이제 끝난다.
나 지금 상태가 안 좋다, 지금. 끝났다며, 자식아, 끝났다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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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야, 야, 오른쪽은 절대 못 보겠다. 니 기준 왼쪽.
열로?
어, 아니, 아니야. 아, 끝났다, 끝났다.
아, 힘들었다.
아, 살아있습니다. 그만 찍어!
<laughs> 좋다. 저희가 내 핸드폰 갖고 있는 것 같다.
어지럽기만 존나 어지러울 것 같은데.
아, <laughs> 안 탄 이유가 있네.
아, 어지러워.
자, 심심한 블레스 이번에 여기까지고요.
아, 나 싫어, 이씨.
자, 완전히 멈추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릴 때는 안전고리 먼저 푸시고요. 안전문은 멈추고 힘차게 당겨볼게요.
야, 그만 찍어!
왜 푸는 법.
남은 시간도 저희에 대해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탈출. 어? 어?
아이, 닫지 마, 이씨.
열려나 참게.
아, 아, 야, 개새끼. 아, 어지러워.
그건 좀 해!
아,
강민서 포켓몬 잡으러 갔어.
아, 아. 야, 어지러워.
아니, 그니까 어지럽다니까.
아, 많이 어지러운 것 같다.
영상 찍었어? <laughs>